반갑습니다. 다음 카페 진화조법의 운영자 에볼루션입니다. 앞전 제1회 강연회 때 진화조법의 이 포지션 찌의 세 가지 부력에 대해서 설명을 제가 드리려고 했었는데, 그 당시 때 미처 준비가 좀 덜 된 관계로 이 진화의 부력에 대해서 설명이 좀 미흡한 점이 있어갖고 오늘 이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 이 세 가지 부력 중에서 진화 부력을 시연할 수 있는 지금 부력이 만들어졌기에 제가 보여드립니다. 먼저 이 포지션찌를 물에 천천히 띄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에 떠가 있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보시다시피 거의 수면과 탑을 지금 현재 이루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기울어진 상태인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포지션찌에다가 밑에다가 이 뽕돌을 추가를 하실 때 이 정도 부력을 잡아주시게 되면은 요 안에는 에어포켓이 지금 들어가가 있습니다. 이 에어포켓 때문에 이 포지션찌가 떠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떠가 있는 상태에서 밑채비가 정렬이 되고 대상어가 당긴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이 찌가 그대로 깔아앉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일반적인 찌들은 이렇게 부력이 약간이라도 있어서 물 위에 떠 있게 되면은 이 찌는 분명하게 당기다가도 다시 내려가면 다시 또 올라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 포지션 찌는 지금 현재 이 찌의 부력은 현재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떠가 있느냐? 포지션 찌의 밑에서 보게 되면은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에어포켓, 이 세이프 존 안에 들어가 있는 요 갇혀 있는 공기, 그 에어포켓에 갇혀 있는 공기, 미랑의 공기의 힘으로 현재 떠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채비가 정렬이 되고 대상어가 조금만 당겨버렸을 때 이 찌가 떠오르려는 힘이 있게 되면 그는 반발력으로서 대상어가 뱉게 되어 있겠죠. 자, 그러면 대상어가 일반적인 찌들은 다시 떠오르는 힘 때문에 대상어가 뱉겠지만은, 제가 여기다가 대상어가 물었다고 가정을 하고 제가 손으로 이 포지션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그대로 내려가 버리죠. 에어포켓이 깨져 버리기 때문에 포지션찌는 계속해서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내려가는 과정에서 보면은 포지션이 좌우로 흔들리는 모습이 방금 나타났죠. 이것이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며 내려가는 모습이 밑에서 물속의 수심이 깊은 곳에 가시게 되면은 이 포지션찌의 수압이 걸리기 시작하면서 이 포지션 하부에 있는 세이프 존에 물이 들어오면서 이 포지션찌가 수압을 딱 받게 되면은 어느 정도 까지 내려가다가 포지션찌가 잘 안 내려갑니다. 그거는 수압이 걸린 상태에서는 포지션찌가 이 세이프 존에 같이 물의 저항 때문에 물속 자체에서 이 채비 자체가 이 포지션찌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중층에 머무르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수심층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이 포지션찌가 중간에서 잠수찌 형태로 내려가게 되는데, 이 강좌에 보시게 되면은 잠수조법의 응용이라는 채비 응용편을 보시게 되면 이해 가실 겁니다. 내려가다가 요 포지션찌 하부 밑에 세이프 존에 수압에 대해서 저항이 걸리기 시작하면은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10m 같으면 한 5, 6m 내려간 뒤에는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수압을 받는 부분이 도착이 내려가게 되면은 더 이상 받지 않는데, 그 다음부터는 속조리의 영향을 받게 되면은 포지션찌가 좌우로 흔들리면서 속조리의 방향에 따라서 좌우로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밑채비를 끌고 다니면서 대상의 입질을 유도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거를 이용을 하면 되겠죠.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낚시를 하시면서 내가 원하는 포인트까지 이 채비가 흘러갔을 때, 그럴 때 원줄을 수표면에다가 가까이 붙이시고, 그러니까 조릿대를 수표면에다 갖다 붙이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낚싯대를 살짝 탁 챔질을 하거나 강하게 견제를 주게 되면은 이 포지션찌가 순간적으로 당기는 힘에 의해서 전유동의 원리로 이 포지션찌가 살짝 밑으로 들어가겠죠. 들어가되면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에어포켓이 깨지면서 이 공기방울이 올라 나오게 됩니다. 에어포켓이 깨어지면서 공기가 빠져나오면서 포지션찌는 내가 원하는 포인트 갔을 때쯤 돼갖고 내가 그런 식으로 견제나 펌핑을 살짝 딱 줘버리게 되면은 그 포인트에서 깊이 그대로 깔아앉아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원했던 수심층에 가갖고 일정한 그 수심층 공략할 때 이러한 견제나 펌핑을 챔질을 살짝 해주게 되면은 포지션찌 그 포인트에서 잠수찌 형태로 특정한 포인트에서만 파고 들어가면서 그쪽 포인트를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수압이 딱 걸린 지점까지 딱 내려가게 되면은 그 지점에서부터는 그 속조리 방향에 따라서 이 포지션찌가 지그재그로 좌로도 가고 우로도 가고 또 떠오르기도 하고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면서 속조리 영향을 받으면서 이 밑채비를 끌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밑채비 다양한 액션이 연출되겠죠. 그러다 대상의 입질이 오게 되면은 원줄이 다이렉트로 당겨지는 그런 체감 쇼크 형태의 입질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한 번 더 구경해 보시죠. 그대로 깔아앉는 모습입니다.